안녕하세요. 이제 조금 날씨가 풀렸지요? 얼마 전 강한 추위와 눈 폭탄에도 셋째 이모네 바위솔들은 모두 괜찮습니다. 바위솔이 얼지는 않았으나 오히려 땅이 얼어서 풀리면서 항아리의 중심이 뒤틀려 무너진 것들은 몇 개 있습니다만 일반 다육처럼 얼어서 죽은 경우는 없습니다. 일반 다육들이 추위에 속절없이 얼어버린 것을 보면 정말 마음 아프더라고요. 저희 집 베란다가 엄청 추워서 잎장이 언 화초들도 조금 있습니다만 창틀에 놓인 바위솔들은 몇 날 며칠 눈 속에 파묻혔는데도 눈이 녹으니까 끄떡없이 살아서 붉은색도 있고 초록이도 있네요. 그런 것들을 보면 바위솔은 참으로 고맙고 키우기 쉬운 식물이지요. 여러분도 이월 되면 바위솔 다육 한 포트씩 구입하여 한번 키워보시길 권합니다. 셋째 이모네는 충북 괴산군입니다. 아직까지는 충북 날씨에 바위솔들이 꽁꽁 언 적은 없었습니다. 겨울이 다 갈 때까지 각자의 사는, 사는 곳의 기후에 따라 적당히 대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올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늘 응원해 주시니 힘받아 더욱 열심히 노력할게요. 좋은 영상과 사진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즐거운 한 주간 보내시고요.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